급성 충수 돌기염 소견으로 응급수술을 하시게 됐어요. 진짜로 수술을 하셨고 지금 회복 중에 있다고는 합니다. 쾌차하시도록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우리 하정우 씨 얼굴이 있는 감자 그립톡. 네, 그리고 골프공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일단은 또 코미디 영화는 아무쪼록 같이 이렇게 보면서 하하호호 웃으면서 봐야 더 몇 배는 더 재밌지 않겠습니까?
잠시만요. 자, 어디에요? 어디에요? 여긴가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롤러코스터 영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로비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과 의사 아니고요. 배우 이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예, 감사합니다. 뭐라 그런 소리는 더 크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저희 인사를 드리기 전에, 불가피하게 뭐 아시는 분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 감독님이자 주연 배우신 하정우님께서 급성 충수 돌기염 소견으로 응급수술을 하시게 됐어요. 진짜로. 이게 이제 흔히 그 맹장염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 건데 수술을 하셨고 지금 회복 중에 있다고는 합니다. 쾌차하시도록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불참하게 되어서 관객분들에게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달라고도 하셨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로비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우리 주역분들께서 인사를 할 예정입니다. 들어오시면 큰 박수로 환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배우분들 들어와 주세요. 네, 많이 오셨습니다. 예, 다 오셨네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럼 들어오신 차례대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로비에서 박 기자 역할 맡은 이동휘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비에서 다미 역의 차주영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로비에서 마태수 역을 맡은 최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비에서 진프로 역할 맡은 강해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광우 역을 맡은 배우 박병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최 실장 역할 맡은 김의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장관 역할을 맡은 배우 강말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이사 역할의 곽선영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자 저희 이렇게 인사차 또 왔고요. 여러분들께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특별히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이제 잘 부탁드린다고 저희가 로비를 좀 하려고 사과 박스를 준비했는데요. 이 안에 뭐가 들었냐. 자, 아이고야. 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우리 하정우 씨 얼굴이 있는 감자 그립톡. 네, 그리고 골프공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배우님들이 하나씩 들고 계신 거를 직접 올라가서 나눠드릴 테니까 가지고 싶으신 분은 큰 소리로 자 외쳐주세요.
네, 여러분. 일단은 또 코미디 영화는 아무쪼록 같이 이렇게 보면서 하하호호 웃으면서 봐야 더 몇 배는 더 재밌지 않겠습니까? 네, 네. 재미를 충분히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또 날씨도 안 좋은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로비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 군데 아주 아주 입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인사.